자, 한 칸이 1인 정사각형에서 AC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을 때 A와 B의 값을 구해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, 자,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이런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 2 제곱 제곱 루트 2. 그래서 여기 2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B는 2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루트 2만큼, 반대로 A는 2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루트 2만큼, 그래서 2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루트 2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루트 2a 더하기 b를 구하면 루트 2에 a 자리에 2 마이너스 루트 2를 대입하고 그 다음 b는 2 더하기 루트 2 정리하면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가 되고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약분하면 답은 3 루트 2.